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송TV 채널의 눈송TV 채널이에요. 예! 오늘은 악마의 프로포즈 제 9장 게임을 할 거예요. 재밌겠죠? 어제 영상 2개나 업로드했잖아요. 바로 악마의 프로포즈 7장이랑 8장을 올렸는데 오늘은 9장을 올릴 거예요. 신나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신날 수도 있어요. 저번 어제 영상에서 아인이 제 손가락에 초콜릿 묻은 걸 핥아먹다가 다른 악마들이 뭔가 화내면서 질투가 난 것처럼 화가 났더라고요. 그 다음에 맥주 사러 편의점에 가던 도중 여기서 8장이 끝났어요. 9장에 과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Let's get it! 대사는 제가 읽는 거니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따라 밤하늘은 달도 보이지 않는 체지 흙같이 어둡다. 아인의 혀가 닿았던 손가락 마디마디가 후끈거린다. 그는 다른 두 악마들에게는 느껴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 아, 저 소리 무시하세요. 위험할 거라는 걸 알면서도 이상하게 자꾸만 끌리는. 정신 차려! 나는 두 볼을 탁탁 두드리며 편의점으로 가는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렇게 편의점에서 캔 맥주를 몇 개 사들고 다시 돌아가는데 돌이켜보니 꽤나 어설픈 변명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맥주야 주방의 커다란 냉장고 안에 얼마든지 있을 텐데. 아, 뭐 어때? 라는 생각을 접고 크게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그렇게 천천히 걸음을 옮기는데
걸렸다.
점점점 물음표 느낌표. 뒤를 돌아보기 전에 누군가가 한쪽 팔로 나의 목을 조였다. 뭐야? 나는 버둥거리며 단단히 묶인 팔을 풀어보려고 했지만 벗어날 수가 없었다. 대신 등 뒤에서 낯선 목소리가 조용히 울려 퍼졌다.
전부 팔면 돈 좀 되겠는데?
점점점.
걸치고 있는 게 전부 명품이야.
당신들 누구? 날 덮친 건 한 명이 아니었다. 처음엔 악마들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았다. 조금씩 숨이 막혀오지만 나는 여전히 옴짝달싹할 수 없었다.
이대로 데려가서 옷은 전부 벗기고 몸뚱이만 팔 수 있겠는데? 20대야 젊네 쓸만하겠어. 그대로 넘겨도 되는 장기도 넘길 수 있고.
이거나! 그제야 상황을 파악할 수 있었다. 나는 지금 재수없게도 강도에게 습격을 당한 것이다.
집이 어디지? 몸값부터 좀 받고 가자고. 물어보면 되지.
남자들은 강한 힘으로 날 압박하며 눈앞에 시퍼런 칼을 들이댔다.
어이, 이름이 뭐냐? 사는 곳은? 연락처는?
몰라. 그가 물어보는 것 중에 내가 아는 건 내 이름뿐이다. 지금 사는 곳의 주소도 연락처도 전부 들은 적이 없다.
지금 얘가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나 봐.
그들은 서로 낄낄거리며 웃어대기 시작했다.
됐어. 그냥 가자.
점점점 느낌표. 그대로 끌려가면 죽는다. 나는 혼미해지는 정신으로 질질 끌려가면서도 계속해서 발버둥 쳤다. 그러나
닥치고 가만히 있어.
양팔이 자유로운 일행이 내 배를 주먹으로 때렸다. 나는 고통에 찬 시음 소리를 내뱉었다.
그냥 기절시켜.
점점점. 살려줘. 살려줘. 제발. 잘못 읽었네요. 다시 읽을게요. 살려줘. 살려주세요. 이제 조금 살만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죽을 순 없어. 난 아직 죽을 수 없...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들. 못 들은 걸로 하세요. 난 아직 죽을 수 없었다고. 그때
어쩐지 늦다 싶었더니.
눈물이 날 정도로 반가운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울려 퍼졌다.
어이!
<gasps> 루안이다. 루안이 저를 구하러 왔나봐요. 너무 멋진데? 사진 너무 멋지다. 그는 아주 여유로운 표정으로 남자들에게 말했다.
뭐야 저 새끼는? 내 신부에게 들이대고 있는 그 칼 치워. 모가지 날아가기 전에. 야, 죽고 싶어? 멍청한 인간들.
루안은 한쪽 윗꼬리를 올리며 나지막이 중얼거렸고 그 후 일어난 일은 순식간이었다.
명을 재촉했군. 컷! 으악!
단말마와 함께 이제껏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무언가를 후벼 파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눈앞에서 사방으로 피가 튀었다.
눈송.
점점점. 내가 지금 뭘 본 건지.
눈송.
점점점. 지금 이게 대체?
이봐, 정신 차려.
점점점. 느낌표. 후들거리는 다리로 비틀거리자 루안이 허리를 받쳐주며 속삭였다. 처음 맡아보는 비릿한 철이 피냄새. 비릿한 철이 냄새, 그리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남자들. 방금 전까지는 끌려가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느끼고 있었다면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공포는 무엇일까? 그는 분명 나를 구해줬는데 나는 죽을 위기에서 살아난 건데.
뭘 두려워하고 있는 거지?
당신 지금...
아,
루아는 내 시선이 향한 곳을 잠시 내려다보더니 피식 웃었다. <laughs> 이것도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왜 이렇게 놈들의 목숨도 아깝다고 생각하는 건가?
그건 목숨이 아깝다고 생각한다고. 잘 굴러가지 않은 머리로 생각해보니 그건 아닌 것 같았다. 난 그저 선택지네요. 난 그저 놀란 것뿐이야. 그냥 좀 놀란 것뿐이에요. 어렵사리 내뱉은 그 말에 루안이 내 손을 잡으며 대답했다.
다음부턴 예고를 해줘야겠군.
구해줘서 고마워요. 아까의 광경을 생각하면 소름이 끼쳤다. 그대로 끌려갔으면 아마 내가 이렇게 죽었을 것이다.
이것들은 신경 쓰지 마.
점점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laughs> 죄송해요. 왜 이렇게 대사 실수가 많지? 다시 읽을게요.
눈에는 눈, 눈에는 눈, 눈에 이에는.
왜 이렇게 읽기가 힘들지?
눈에는 눈, 눈에 이에는 이라는 말이 있지. 이자들이 내 식물을 죽이려 했으니까 내가 똑같이 죽인 것뿐이야. 이게 바로 정당방위잖아. 인간들이 만들어낸 합리적인 단어.
정당방위? 나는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이 그 단어를 되뇌었다. 아직까지도 작게 떨리는 손을 루안이 다시금 꽉 쥐어줬다.
그래. 널 죽이려는 이런 놈들은 마땅히 찢어 죽여야지. 그렇지 않아?
맞아요. 아마 살아있었다면 이들은 또다시 범죄를 저질렀겠지. 당연한 듯이 누군가의 물건을 빼앗고 죽이고. 그래, 이런 사람들은 죽어도 마치 자신에게 합리화를 하듯 나는 마침내 발밑의 덩어리들에게서 시선을 돌리며 중얼거렸다. 그날 밤 나는 어떻게든 자보려고 애를 썼지만 좀처럼 잠이 들 수 없었다. 아까의 그 장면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머릿속에 되풀이되었다. 결국 자는 것을 포기한 채 무거운 발걸음으로 거실에 나왔다. 루아는 자신의 방에 있을 것이란다. 아니면 바로 나 아인에게 가볼까? 나는 복잡한 머리로 답을 내리지 못한 채 고민에 빠졌다. 선택지네요. 루안의 방으로 가는데 다이아가 부족해.
이거 다이아가 부족한데. 열쇠. 아니, 아니다. 루안이 아무렇지 않게 사람들을 죽인다는 건 그가 악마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바로도 아인도 아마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겠지. 돌아가자. 그들과 대화한다면 지금 이 순간 정도는 무사히 넘어갈 수 있겠지? 적어도 아까 전인을 떠올리지 않아도 될 테니까. 하지만 모르겠어. 원인이 어떻고 결과가 어떻게든 어떻든 이미 벌어진 일은 그가 과거일 뿐. 내일 눈을 떴을 때 머릿속에서 이 일이 사라졌으면 그런 말도 안 되는 희망을 흘려보내며. 어머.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9장이 끝났어요. 어땠나요? 제 9장을 보는데 방을 선택하는 게 그게 나왔어요. 근데 열쇠가 없어가지고 부족해서 못 보게 됐네요. 정말 죄송해요. 그래도 앨범에 새로운 게 생겼더라고요. 방금, 아, 이거는 그거 아닌데. 바로가 절 구해준 장면이 생겼어요. 제 장면에. 보이죠? 짠짠. 이거 보시면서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2부 영상은 7시쯤에 올라갈 예정이니 그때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제 채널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2부 방송은 7시쯤에 올릴 예정이니 그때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2부 방송은 7시쯤에 봐요. 그럼 안녕!